한국 시간 기준 6월 14일 웨이모는 우리의 연구는 자율주행차 산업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AI scaling 법칙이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에 적용되며 훈련 데이터와 연산 능력을 늘리면 실세계 성능이 향상됩니다. 라는 내용의 게시글과 함께 관련 블로그 포스팅의 링크를 첨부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앤트로픽의 현 컴퓨팅 책임자인 코리 왕은 오늘 사람들은 새로운 웨이모 스케일링 법칙 논문이 사실상 웨이모가 틀렸고 테슬라가 옳았다는 인정이라는 점을 깨닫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웨이모 내부에서 행동을 촉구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이 논문은 자율주행이 인공지능의 다른 분야처럼 데이터와 연산 증가로 성능이 향상된다고 밝힙니다. 웨이모는 초기 소량 데이터와 작은 모델로 기술을 쌓았으나 GPT-3는 100배 큰 모델과 10,000배 연산으로 문제를 해결했음을 보여줍니다. 자율주행에도 이 원리가 적용되면 웨이모의 우위가 뒤집힐 수 있으며 경쟁자는 10배 더 많은 장비와 데이터로 수십 년 노력을 앞지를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미 낡은 소프트웨어를 버리고 10배 큰 연산 클러스터와 1000배 많은 차량으로 데이터를 모으고 있습니다. 웨이모의 연구가 맞다면 큰 전환점이 다가오며 지금이 행동할 기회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즉 요약하자면 코리 왕은 웨이모의 초기 접근이 틀렸고 테슬라의 대규모 데이터 및 연산 전략이 옳았다는 것과 그걸 웨이모 스스로도 이제서야 깨달았다는 점을 강조한 것입니다. 이유는 모르겠으나 코리 왕의 글은 현재 삭제된 상태입니다. 유저 폴 베이커는 일론은 회사의 명운을 건 커다란 선택을 또 한 번 다시 적중시키면서 그가 옳았음을 증명했군요. 라고 하였고 유저 디센트럴라이즈드 마인드는 매우 흥미로운 관찰입니다. 웨이모가 처음에 테슬라의 데이터 중심 접근법을 무시했지만 그 접근법이 결국 자율주행 해결의 열쇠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 비통한 교훈이 AI 분야에서 계속 증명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X의 CEO 린다 야카리노는 최근 광고계의 올림픽으로 불리는 칸 라이언즈에 참석하여 엑시오스 그리고 야후 파이낸스와의 두 번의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현지 시각 기준 6월 16일 엑시오스와의 인터뷰에선 X가 실시간 대화와 팬덤 중심의 플랫폼으로 발전 중이며 작년이었던 2024년에 스포츠 관련 굉장한 성과가 있었고 NFL, NBA 같은 리그와 협력해 포털을 구축, 글로벌 대화를 집약하는 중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X는 지난 2년간 약 300개의 신기능을 출시하였고 4시간 분량의 4K를 지원하는 동영상 서비스는 곧 무제한 4K를 지원하며 엑스머니, 엑스챗 등으로 모든 것의 앱으로 전환 중이라고 하였습니다. 특히 Gen Z 세대의 동영상 관련 성장이 40%에 육박함으로써 2030년까지 그들의 36조 달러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소비력을 타겟팅할 계획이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그록 AI는 X의 실시간 데이터를 기반으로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AI 모델이 되었으며 타임라인 추천, 콘텐츠 관리, 검색을 강화하며 곧 출시될 그록 3.5는 세계 최고의 모델이 될 전망임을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런데 매일같이 X를 쓰는 제 입장에선 이 모든 발전들도 좋지만 우선 형편없는 구글 번역부터 그록으로 대체하고 도무지 찾기 힘든 지난 컨텐츠 검색 기능을 개선하는 게 급선무로 보입니다. 곧 개선되길 기대합니다. 이어서 그녀는 그록 AI는 콜로서스 슈퍼컴퓨터 클러스터로 발전하고 있으며 소비자와 기업 모두에게 트렌드 예측과 R&D 혁신을 제공할 것이라 하였습니다. 야카리노는 기존 언론의 가짜뉴스를 부인하며 X의 역사적 매출 성장과 AI 혁신이 오히려 더 주목받아야 한다고 반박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이제 X에서 P2P 결제, 가치 저장, 크리에이터 결제 등이 가능한 엑스머니가 도입되며 그녀는 창의성과 소비자 경험 그리고 표현의 자유를 중심으로 광고와 기술을 융합해 X를 지속 성장시킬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또한 다음날 진행된 야후 파이낸스와의 인터뷰에서는 그녀는 또 중요한 사실을 밝혔습니다. 바로 몇 년 전 X를 떠났던 광고주 96%가 다시 돌아왔으며 새로운 광고주들도 잇따라 진입하고 있다고 한 것입니다. 이는 2023년 광고주 이탈에도 불구하고 표현의 자유라는 소신을 지킨 일론 머스크의 운영 방식이 옳았음을 뒷받침하는 결과입니다. 머스크의 전략은 AI 혁신과 소비자 중심 접근으로 X를 지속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구 트위터를 인수하고 X로 변화하며 대규모 인력을 감축했을 당시 사람들은 이 회사가 망할 거라고 사실상 저주를 퍼부었지만 결국은 일론 머스크의 전략이 옳았던 것입니다. 이는 단기적 어려움을 감수한 비전이 장기적 성공으로 이어졌음을 보여줍니다. 어제 일론 머스크는 대놓고 이야기하진 않았지만 그냥 흠집에 불과하다라는 말을 올리면서 우회적으로 스타쉽 폭발에 대해 나는 크게 개의치 않는다. 하나의 과정에 불과할 뿐이다. 라는 메시지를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사고 원인에 관하여서는 다른 유저의 게시글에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197만 팔로워의 에브리데이 애스트로넛이 스페이스X 스타쉽의 폭발 영상을 인용하며 안타까워하자 일론 머스크는 해당 게시글에 초기 조사 결과에 따르면 payload 구역에 질소 탱크가 안전 압력보다 낮은 상태에서 고장난 것 같습니다. 조사 결과 이것이 사실로 확인되면 이 설계로는 처음 겪는 일입니다. 라며 폭발의 원인에 대하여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또한 스페이스X의 스타베이스의 공식 계정 또한 스타베이스의 시티 관계자들은 카메론 카운티, 다른 지역 및 지역 파트너들 그리고 스페이스X와 함께 스타쉽 시험장의 대응 상황을 추적하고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해당 지역 주민들에게는 아무런 위험도 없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인명피해가 없고 주변 상황을 잘 통제 중임을 알리며 인근 지역 주민들을 안심시켰습니다. 일론 머스크 전기 작가 애슐리 밴스는 스타쉽 폭발 시점에 우연히 뉴럴링크에서 일론 머스크와 함께 있었던 것으로 보이며 당시 머스크는 3시간이 넘는 마라톤 회의 중이었고 회의가 끝나고 나서야 폭발 사실을 듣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는 별로 개의치 않고 하던 일을 마저 다시 하러 갔다고 합니다. 그는 이어서 일론 머스크에 대하여 당신이 팬이든 미워하든 무관심하든 하여튼 일론 머스크의 열정은 진짜입니다. 스타쉽에 대한 위 게시글을 뉴럴링크 사무실을 나와 몇 시간 후 한밤중에 올린 것 같습니다. 정말 기묘하고 놀라운 삶입니다. 라며 일론 머스크의 대단한 멘탈에 감탄해하였습니다. 87세의 X 유저 조셉은 FSD에 관한 사연을 X에 업로드하였습니다. 그는 일론, 저는 87세의 열성적인 테슬라 투자자이자 평생 끔찍한 운전자였습니다. 2017년형 모델 X에 FSD를 탑재한 후 함께 탄 사람들은 안전성과 운전 품질이 S커브처럼 향상되었다고 느꼈습니다. 실제로 제 아들과 손자는 라스베가스로 5시간 로드 트립을 자원했고 스피어를 구경하고 쇼를 봤습니다. 저는 운전을 하는 동안 편히 앉아서 앞만 보고 있었고 모두 피로 없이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 일론, 저와 제 가족을 대표해 87세의 FSD로 최악의 운전자에서 최고의 운전자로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 라는 사연이었습니다. 결국 FSD를 통해서 87세의 고령의 운전자 또한 이동의 자유를 얻게 될 수 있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테슬라 관련 소프트웨어 정보를 전하는 테슬라 앱 업데이트의 계정이 흥미로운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그 계정은 어제 제가 미쳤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FSD가 장착된 제 하드웨어 3 차량은 지난 2주 동안 훨씬 더 자신감 있게 주행하고 있습니다. FSD가 평소보다 더 완벽해진 걸 느끼는 분 계신가요? 소프트웨어는 아직 바뀌지 않았는데 서버 측에서 조정한 것 같습니다. 라며 구형 하드웨어 3 차량의 FSD 안정성이 별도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없이도 더 나아졌다고 하였습니다. 이게 개인의 의견이면 그냥 웃고 넘길 일이겠으나 이 게시글엔 여러 같은 하드웨어 3 차량 소유자들의 동감글이 이어졌습니다. 유저 ON스파크는 당신은 미치지 않았습니다. 저의 경우 근처 쇼핑몰이 최근 리모델링을 하면서 도로 구조가 바뀌었고 우회전을 하는 곳에 빗금이 쳐진 영역이 추가되었습니다. 몇 달 동안은 차가 빗금을 밟으며 우회전을 했었는데 어젯밤에는 제대로 크게 돌아 회전했습니다. 라고 하였고 유저 존 라이브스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하드웨어 3 모델 Y는 거의 쓸 수 없을 정도로 4년 동안 베타 테스터였는데 지난 2주 동안 엄청나게 좋아졌습니다. 12.6.4는 정말 안 좋았었는데 지금은 정말 좋습니다. 라며 원글쓴이의 의견에 동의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드웨어 3 차량 FSD 소유자들도 최근 들어서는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